아, 정말 예, 청소부입니다. 아, 이 참담한 심정을 어떻게 표현을 해야 되는지 참, 어, 사실 제주항공 참사마저도 되게 참담하고 이게 온 시민들이, 온 나라가 이렇게 당혹스러워하고 힘들어하는데, 아, 어김없이 나타나는 이 쓰레기 악플러들, 이 개쓰레기 악플러들 어김없이 또 나타나가지고 그 이놈 저놈 다 나쁜 놈들이에요. 그걸 정치적 목적으로 이용하려고 하는 놈들이나 자신의 어떤 감정의 배설구로 써먹으려고 하는 쓰레기들이나 다 똑같은 쓰레기들이죠. 이런 것들 청소를 해야 되는데 이 참나 뭐 무슨 북한의 소행이라는 둥, 예? 또 무슨 어, 또 뭐 그 계엄을 어, 다시 하려고 하는 어떤 뭐 그쪽 세력의 소행이라는 둥, 그 또 뭐 하늘의 심판이라는 둥, 이런 김세르게이 뭐 전광훈 쪽 뭐 이게 뭘 또 진보를 위한답시고 또 이게 이건 그건 진보를 위하는 댓글들이 아니죠. 예? 이 제이 계엄을 선포하기 위해서 뭐 드론 공격을 했다. 이런 이게 말이 됩니까? 말이 돼요? 예? 그리고 유족들 또 그 비아냥거리고, 예? 또 뭐 시체 장사한다는 둥, 그런 이런 댓글 쓰는 개쓰레기 같은 개, 김세르게이나 전광훈이나 뭐 이런 김소변변이나 뭐 이런 이런 아유 정말 정말 상식 밖의 인간들이에요. 상식 밖의 인간들. 물론 제가 저도 댓글 공격을 많이 받아봤지만 그 상식 밖의 댓글 공격을 많이 받았죠. 근데 그 같은 부류인 것 같아요. 같은 부류. 어떻게 그런, 예? 고통 속에 있는 사람들한테 어떤 그런 얘기를 어떻게 할 수가 있죠? 도대체가? 이게 말이 됩니까? 그러니까 유튜브 정책이 바뀌어야 될 것 같아요. 왜냐면은 자기네, 자기네들 신상에 노출되는 곳에다가는 댓글 못 씁니다. 한마디도 못 써요. 그런데 신상에 노출이 안 되니까 이게 <laughs> 개쓰레기 같은 막말들을 갖다가, 아니 통곡하고 있는 사람들한테 시체 장사가 뭡니까? 시체 장사. 이 그런 댓글을 어떻게, 와, 나 이런 애들은 정말 구글에서 해, 이거 공개해야 돼요. 예? 정치적 목적, 자기네들의 정치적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 한다? 저는 그것도 아니라고 봐요. 그냥, 그냥 악플로 자신의 감정의 배설구로 쓰는 애들이 써놓은 댓글을, 어, 써놓은 댓글을 인용을 해가지고 그게 어떤 자신들의 자기 진영의 정치 목적에 이용을 하는 경우는 있겠죠. 근데 저는 그런 댓글을 또 그런 그 뭐 시사방송에서 얘기를 하는 것도 가네들은 좋아할 거예요, 아마. 아, 내 댓글이 저렇게 유명한 시사 프로에서 어? 이게 욕먹는 걸로. 가네들은 욕먹는 거 좋아해요. 어. 실제로 막 욕해주잖아요. 그러면 우와, 내가 저, 저 유명한 사람이 나를 욕해준다 하면서 참 정말 어이가 없고 이런 그 참담한 현실에 놓인 이런 상황에서 그걸 갖다가 이용해가지고 자신의 감정을, 어, 자신의 감정의 배설구로 써먹고 있는 이 개쓰레기 김세르게이 전광훈이 막 이런, 이런 새끼들, 정말 그런, 그런 새끼들이 빌미를 제공을 해가지고 그 밑에다가 댓글, 그런 댓글을 다는 거죠. 그러니까 직접적으로 이 쓰레기들이 자기네들이 법적 책임을 질 이야기는 하지 않고, 어, 거기에다가 댓글을 달 빌미를 제공하는, 어, 댓글 달 공간을 제공하는 이런 쓰레기들도 싹 없어져야 됩니다. 아, 정말 이, 이, 어떻게 그런 한글로 이거 그 댓글을 쓰는 거 보면은 한국 사람이 맞긴 맞나 봐요. 그런데 말도 안 되죠. 말도 안 돼. 야, 어떻게 뭐 제이 계엄, 이 차 계엄을 위해서 드론으로 공격을 해가지고, 어? 참, 나 제가 진짜 어이가 없어도 정말 또 무슨 에이치아이디에 뭐 씨포 폭약이 거기에 갔다 어쩐다 이런, 야, 정말 천박한 상상력, 또 그런 천박한 상상력이 없어. 그러니까 좌우 진영을 떠나서 이건 다 함께 애도하고 슬퍼하고 그리고 진상규명하고 사고 원인에 대해서 철저하게 분석해가지고 다음부터는 절대로 이런 비참한 사고가 없게 해야겠다. 이것이 보수의 논리죠. 이것이 제 논리고 이게 보수의 논리입니다. 근데 무슨 탄핵, 탄핵 국면을 어? 뭐 그 헤쳐나가기 위한 방편이냐 어찌네 뭐 이런 개똥 같은 소리 하고 있네. 씨.
이건 함께 고통스러워하고 함께 힘들어하고 어, 함께 슬퍼해야 되는 그런 겁니다. 그냥 단순해요. 예? 아주 단순해요. 그 뭐 또 이 와중에 또 지역 감정을 불러일으키고 무안이니까 뭐, 예? 무안이니까 발생한 사고다. 하나님의 뜻이다. 뭐 신이 내린 벌이다. 뭐 이런, 아 정말 도대체가 뇌가 완전히 고장나도 이렇게 고장, 고장날 수가? 야 정말 진짜 우 meditation. 이거 씨. 아 meditation이 필요한 때입니다. 와 정말 도대체가, 음, 도대체가, 아 생각해보면은 우리 가족에게 악플로 저주를 내리, 저주를 퍼붓던 이런, 어, 쓰레기들하고 <laughs> 수준이, 수준이 너무 똑같아요. 수준이. 아유, 어떻게 그 수준을 못 벗어나냐? 응? 당초에. 예? 어떻게 그 수준을 못 벗어나고 그 수준에 머물러서, 아이, 개선, 고쳐 쓰는 거 아니? 인간은 고쳐 쓰는 거 아닐까? 예. 성렬이 악마 같은 새끼. 예. 아직까지도 우리 채널에 들어와서 댓글 악플 달고 가는 이 성렬이, 씨, 병신 완전. 아이고 맨날 맞춤법 틀리고, 씨, 한글도 제대로 모르는 새끼가, 씨. 에이 진짜. 아이고 욕이라도 해서 시원. 에이 성렬이 이렇게 악마 같은 새끼, 씨. 에이, 아무튼 이런 개 슈레기들, 예, 싹 치워버리는 날까지 청소부는 끝까지 열심히 하겠습니다. 에이 진짜 악마들.